송원재TV 시작합니다. 휴일인 오늘 주목할 만한 두 가지 일이 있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전직 대통령인 문재인의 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오후에 화물연대 파업과 관련해서 관계 장관회의를 열었습니다. 여기에서 많은 중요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업무 개시 명령을 확대하라, 확대할 준비를 모두 갖추라, 보조금 지급은 없다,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민노총 지도부가 파업에 참가하지 않는 사람에 대해서 협박을 하고 있고, 파업에 참가했지만 이제 업무에 복귀해서 정상 운송에 참가하고 있는 이 차주들에 대해서 폭행하고 협박하는 일, 이건 국가 공권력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행위다. 이 불법 행위를 그냥 넘긴다면 국가 자체가 존립할 수가 없다. 끝까지 책임을 물어야 한다. 경찰의 수사팀을 만들겠다라고 했습니다. 장관이. 경찰의 철저한 수사를 통해서 뿌리를 뽑아야 한다 라고 한 점이 가장 강조한 점입니다. 법치, 법을 세우지 않고서는 나라가 바로 서지 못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반면에 문재인은 서훈 전 국가안보실장이 구속된 데 대해서 지난 1일에 이어서 오늘도 자신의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습니다. 지난 1일에는 자신이 모든 보고를 받고 승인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도를 넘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정말 대북한 전문가인 서훈을 꺾어버리다니 안타깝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문재인의 이 말을 문재인이 자신이 책임을 지겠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는데 아닙니다. 법률 전문가로서 정말 비겁하게 자신의 불법 부분을 피해가기 위해서, 자신이 곧 소환될 거니까 이제 검찰 수사에서 법정의 재판에서 피해가기 위한 교묘한 장치를 마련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가 책임지지 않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서훈을 비롯해서 박지원도 곧 소환이 될 겁니다. 모두들 책임져라. 내 책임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정치적인 공세를 해서 어떻게 자기 책임을 피해보자라고 하는 겁니다. 비열하고 비겁하고 무책임한 행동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법률 전문가입니다. 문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재인은 변호사를 지냈고 윤석열 대통령은 검사 출신입니다. 같은 법률 전문가인데 한 사람은 법치를 세우겠다라고 하고 한 사람은 불법, 자신이 저지른 비리 혐의를 피해가기 위해서 지금 교묘한 법적인 장난을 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대비되는 부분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윤석열 대통령의 화물연대 이 파업에 관련했습니다. 속속 복귀하는 차주들이 늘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피해액은 3조 2천억 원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긴급장관회의에서 이제 가장 지금 심각한 것이 시멘트는 거의 많이 정상으로 돌아왔고 철강입니다. 철강, 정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업무 개시 명령을 바로 내릴 수 있도록 준비하라 라고 했습니다. 모든 준비는 끝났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윤석열 대통령이 가장 정말 이건 분노한 부분은 파업에 동참하지 않고 정상적인 영업을 하는 사람들, 수송을 하는 사람들, 파업에 동참했지만 업무 개시 명령에 따라서 다시 업무에 복귀한 사람들에 대해서 지금 노조 지도부가, 민노총 지도부가 협박을 하고 있다. 쇠구슬을 쏘는 이런 폭행을 저지르고 있다. 또 건설 현장을 가로막고 시멘트 수송이 되는 것을 방해하고 있다. 이건 국가 공권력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행위다. 불법 행위다. 이 부분은 용서할 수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정부의 이 같은 방침이 바뀔 거라고 기대하지 마라. 끝까지 법에 정해진 원칙대로 끝까지 이번 민노총의 이 총파업에 대해서 대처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민노총이 지금 6일 총파업을 하겠다라고 하는데 참여하는 기업이 노조가 얼마나 될지 지켜봐야 될 부분인데 사실은 거의 동력을 상실했다라고 보입니다. 그렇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윤석열 대통령은 이건 정치 파업이다. 노동자의 권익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이 정치 파업 와중에 끼어들고 있는 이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철저히 책임을 묻겠다라고 했습니다. 아마 복귀하는 시멘트에 복귀하는 부분이 많이 늘고 있고, 그렇지만 지금 정유 부분 또 철강 부분이 심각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업무 복귀가 늘어나지 않으면, 빨리 정상화가 되지 않으면 내일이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 업무 개시 명령이 내려질 것으로 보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공정위에 이어서 이제 경찰이 특별수사팀을 꾸리겠다. 지금 민노총과 화물연대 이 지도부가 업무에 복귀하는, 정상적으로 업무를 하고 있는 노조원들에 대해서 폭행행위, 불법행위를 저지르고 있는 부분들은 끝까지 책임을 묻겠다라고 했습니다. 민노총 이번 기회에 해체 수준까지 생각해야 된다라고 하는 많은 SNS상에 응원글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문재인 대통령, 전 대통령인 문재인이 이 서훈 국가안보실장이 구속된 부분과 관련해서 대북 문제에 있어서 오랜 연륜과 경험을 갖춘 정말 전문가인데 이렇게 꺾여버리다니 안타깝다라고 했고, 지난 1일에는 자신이 모든 보고를 받고 자신이 승인했다라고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문재인이 책임을 지는 것이냐, 자기 책임을 인정한 것이냐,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왜 문재인이 이런 말을 할까, 여기에 대해서 입을 다물고 있다가 문재인이 두 가지를 노리고 있습니다. 하나는 그래도 좀 자기 진영에 자기가 나서서 그래도 정치적으로 맞선다, 정치적인 공세를 펼친다라는 걸 보여주려고 하고 있고, 두 번째는 법률가로서 교묘하게 자기가 빠져나갈 구멍을 찾고 있는 겁니다. 사실은 서훈을 비롯해서 박지원 이런 실무자들에게 모두 다 떠넘기는 겁니다. 문재인이 자기가 최종 승인했다라고 말을 하지 않아도 대통령의 최종 승인이 없이는 국가안보실에 결정이 이행될 수가 없습니다. 확실한 정보도 없이 우리 국민이 북한군에 의해서 피격이 됐는데 월북으로 몰아갔습니다. 일단 기본은 우리 국민을 지키고 볼 일입니다. 월북이라고 하는 확실한 증거가 나오기 전에는 그게 당연한 수순 아닙니까? 우리 국민입니다. 그런데 문재인은 역으로 월북이 아니라는 증거를 내놔라고 합니다. 이 입증 책임, 도망갈 구멍을 지금 만들고 있는 겁니다. 또 많은 정보들을, 보고들을 모아서 자기가 승인했다라고 합니다. 보고 과정에서의 책임을 묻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기가 검찰에 잡혀가면 이제 법정에서 재판을 받게 되면 이 두 가지로 자기 책임을 면해보겠다라고 하는 얄팍한 법적인 잔머리를 돌리고 있는 겁니다. 문재인이 이걸로 맞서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많은 정보 보고를 모아서 정책 결정을 한 것이다. 문제가 있다면 그 보고 과정에서 문제가 생겼을 수 있을 것이다. 이 이야기를 지금 문재인이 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비겁하고 비열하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대북 전문가가 맞다면 서훈을 망친 건 문재인입니다. 지금 문재인은 서훈을 비롯한 당시에 그 경찰 이 부분의 책임을 떠넘기고 있는 겁니다. 자기가 책임을 지는 것처럼 아닙니다. 대통령실에서 일어나는 이 대부분의 굵직굵직한 일들은 대통령의 승인 없이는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건 당연한 일입니다. 대통령 승인이 없이 이 일이 일어났다면 한마디로 그건 이미 국가도 아닌 겁니다. 이건 법을 잘 아는, 수사 과정과 재판 과정을 잘 아는 문재인만이 할 수 있는 뭐 법꾸라지라는 말도 하지 않습니까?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겉으로는 대깨문들에게 자기가 뭐 정치적으로 책임을 지고 윤석열 정부와 정치적으로 맞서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말 겁먹은 두려움, 비겁함에서 나오는 부분이다. 자기는 그러니까 판단을 많은 보고들에 따라서 판단을 수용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기는 수용을 해서 승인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기 말 속에 그대로 모순이 있는 겁니다. 자기도 정확하게 판단하기 힘들더라. 이런 보고도 있고 저런 보고도 있었다.
이런 보고 저런 보고가 충돌할 때는 우리 국민을 보호하는 쪽으로, 보호하는 걸 우선하는 것이 가장 기본입니다. 왜냐하면 문재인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었기 때문입니다. 문재인이 지난 1일 윤건영 의원을 통해서 발표한 그 내용이 그겁니다. 당시 안보 부처들은 사실을 명확하게 규명하는 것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획득 가능한 모든 정보와 정황을 분석하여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사실을 추정했다라고 했습니다. 자신이 특수정보까지 직접 살펴본 후에 그 판단을 수용했다라고 했습니다. 수용했다. 자신이 그래서 모든 보고를 받고 승인했다라고 했습니다. 명확하게 규명하는 것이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자기 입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명확하게 월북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게 불가능한 상황에서, 불가능한 상황이라면 우리 국민을 보호하는 쪽으로 가는 것이 대한민국 대통령이 해야 될 가장 기본적인 자세죠. 그걸 월북으로 몰아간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문제가 되는 많은 정보들을 없앤 겁니다. 그래서 서훈이 지금 구속이 된 겁니다. 문재인이 곧 소환이 될 겁니다. 문재인이 소환되면 법적으로 어떻게 피해 나갈까, 자기 책임을. 그 부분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법적으로 피해 나가면서 이걸 정치적인 정쟁으로 만들어 가겠다. 이재명이 하는 짓, 조국이 하는 짓과 똑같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법치, 문재인의 불법, 문재인은 정말 그 비열한 그 입 다물어야 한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민노총, 이번 기회에 불법을 저지르는 부분은 다 잡아넣어야 한다. 민노총 이번 기회에 해체 수준까지를 생각해야 한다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고맙습니다.